보이지 않는 가치를 깨달아 나갈 때 나이를 먹는다고 합니다. 물리적 나이가 아니라 정신적 나이를 추구하는 구절을 소개합니다. 연습은 퍼펙트를 만든다. 처음에는 모두가 서툴게 느껴집니다. 처음으로 해보는 발표에 떨리고, 첫 운전에서 차선 바꾸기에 겁나고, 누군가 끼어들면 지레 겁부터 납니다. 새로운 전자제품을 살면 그것을 다루는 것이 낯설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연습에 연습을 더하면 잘하게 됩니다. 성실하게 연습하면 자신감이라는 보너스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연습이 완전함을 만듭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우리는 반복적으로 하는 것의 총합이다. 그러므로 탁월함은 행동이 아니라 습관이다 고 말하였습니다. 이는 반복의 힘을 통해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는지를 설명하는 고전적인 명언입니다. 단순한 노력을 넘어서 꾸준히 올바른 행동을 반복할 때 그것이 곧 나의 모습이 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탁월함은 한 번의 행위가 아니라 매일의 작은 훈련과 실천에서 나온다는 점을 강조한 것입니다. 미국의 전설적인 미식축구 감독인 빈스 롬바르디는 연습이 완벽을 만드는 것이 아니다. 완벽한 연습만이 완벽을 만든다고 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반복이 아닌 의도적이고 정확한 연습, 즉 잘못된 습관을 되풀이하지 않고 목표에 맞게 집중하고 피드백을 반영하는 연습이 진정한 성장을 이끈다는 메시지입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단순히 그냥 많이 하기보다 올바르게 자주 하는 태도를 기르는 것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